잉, 이 새끼.
퍼스트 블러드.
왜 실수를 했는데 인정을 안 하고 앞으로 온 것이지? 실수를 했으면 겸손하게 뒤로 빼야지. 큐 삼타 못 맞는 순간 좆됐다 생각하고 그냥 바로 타워 찍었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이번만 참는다. 너 분노 쌓고 다시 봐. 깝치지 마라. 안 빼? 진짜? 진짜 안 뺄 거야? 아, 미안해요.
적에게
아, 어떻게 안 되나? 카이스야, 어떻게 안 되냐? 아, 이 쓸모없는 자식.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쓸모가 있어. 완벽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게 안 죽어? 탈진이나 그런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휴, 내가 라인전 잘하면 뭐하냐. 아래 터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친구야, 뭐 씨발 사 렙 때 삼 데스는 어떻게 한 거야? 아, 탑은 끝났는데. 모르겠다. 적 못 죽이면 나도 죽는다는 마음가짐으로 가자. 도와주실 분! 도와주실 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친구야, 좀.
더블
아, 왜, 그래, 네가 왜 칠 대 쓴지 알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그러세요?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에게
아, 씨. 아니, 이게 사실 징크스가 적당히 컸으면 이길만 했는데. 아, 이게 좀 템이 심각하네. 내 악어 가죽으로 버틸 수 있는 수준 아닌데? 또 다시 한번 붙어. 어, 씨발. 맞나?
어, 빠르네. 징크스 잡았는데? 잠깐 할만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 평타가 좀 매콤한 레넥톤이거든? 아, 르블랑아 그 채팅 맞췄어도 가능성이 있었을 것 같은데. 빨리 사이드 부스로 가야 되겠다 난. 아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룸바? 나 퍼뎀이라 좀 빨라. 뭐가 왔다 갔지 않았냐? 와, 너 진짜 내가 혼내준다. 일로와 이 야. 어. 아, 아니 망설임 없는 플래시를 쓸 줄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우리 bottom 듀오도 드디어 왔거든. 어, 잠깐만, 무빙 좋아, 무빙 좋아. 아니, 루시안 약간 한타형이었구나. 라인전형이 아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버려, 버려, 버려. 버릴 건 버려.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어째서 라인전을 진 거냐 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진지 알 것 같기도 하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음, 내가 할 거 별로 없네.
학살 중입니다.
루시아나! 어떻게 라인전을 진 거야?
파괴했습니다.
이런 과감한 녀석이 어떻게? 이거 맞냐 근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맞구나. 정확하게 물었구나. 아, 어디 가세요 급하게. <laughs> 씨. 근데 르블랑이 중간중간에 징크스 몇 번 잘라준 게 좀 게임을 늦춰주는 그거에 도움이 되지 않았나. 넌 내가 받는다. 어? 아니 이런 씨발 탈리야! 개사기챔 아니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개 잘 들어갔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얘들 왜 이렇게, 아니 오늘 이기는 판마다 왜 이러냐? 이겼잖아 얘들아. 또 뭐야, 나 미드네? 아이, 옛날 유저 중에 트페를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 약 시즌 어 언제지? 어 원 때 이제 most 이가 트, 어 트페였습니다.
뭐,
참고로 이제 프로씬에서 이제 트위스티드 페이트 정글도 사용한, 물론 졌음. 사실 한타 때 키아나 핑퐁하는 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트위스티드 페이트 그냥 이것만 누르고 있으면 되거든요 그냥.
난 독보적이라.
아! 아! 아, 존나 아파. 아, 아깝다!
퍼스트 블러드.
하요. 야. 아니, 안 밀어줘도 되는데? 야, 이 자식아. 안 밀어줘도 되는데? 안 밀어줘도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아이, 그부야!
쓰다
이렇게 라인 커버를 적극적으로 하니. 야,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너 때문에 죽을 뻔했잖아. 지랄을 해라, 지랄을 그냥. 너넨 안 되겠다. 갱당할 걸 대비해서? 오케이. 트페는 이게 맞아. 이게 맞냐, 이거?
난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기보다 죽었네, 씨. 잡은 것 같은데, 그래도? 친구고. 형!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아, 잡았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미드 진짜. 어, 서로 그냥, 에, 잘하네. 약간. 엄대엄.
반갑군.
아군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이거 뭐 광대야 얘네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이거 알고 있는데도 위험했네.
인격은 한두
아 얘들아 나 어그로 끌 만큼 끌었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체 왜?
학살 중입니다.
아 플 쓰지 말걸. 아 근데 뭔가 눈앞에 킬이 있으니까 이게 급발진하게 되네. 아니 그 게임이 <laughs> 싫은 사람님 방금은 저희가 빼는 게 맞았던 것 같은데요. 아 가지분해 당해버렸어. 너무 구도가 이상한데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설거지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깝네. 아 내가 상대 키아나보다 잘한 것 같은데. 쟤 혼잔가? 궁 켜볼만한가? 궁 쓰지? 아니 이게 제일 최대로 뭔 거리야? 나쁘지 않은데 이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적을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 더블 킬.
그 뭐야 거긴 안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거긴 안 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반갑군, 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이게 트페지. 어, 야. 아, 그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블루카드 미안해. 어, 급한 상황이었어. 아, 제가 약 십 년 전에 이제 트페 좀 했거든요. 사실 그때랑 바뀐 건 없거든.
태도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만
굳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미는데? 아, 근데 진짜 가만히 있으면 그냥 미는데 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야! 아쉬워요, 그냥. 아, 이 트페의 단점이 드러나기 시작한다. 딜이 부족하거든요, 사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죽어 한 방에? 풀탈걸.
적 double kill. Double kill.
나 안 죽을 줄 알고 안 탔는데. 이걸 어떻게 막나. 얘들아, 여기서 안 막으면 못 막아. 와, 삼이라 궁 지대로 들어가는데?
적을 처치. 적을 처치.
야, 세이는 평타가 약해.
제압되었습니다.
저 녀석부터! 아. 이게 맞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이걸 이긴다고?
마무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근데 이제 진짜 트페가 님들 해준 게 진짜 많아요. 사실 그부가 시비 걸었는데 그냥 허허 한 것만 해도 이거 캐리가 아닌가. 딜도 나쁘지 않네, 이 정도면. 트페는 모든 한타 때마다 꾸준히 살아서 골카를 박았다. 이것만으로 일 인분이거든. 아, 근데 나 진짜 시즌 그 일 그 트페 아닌가? 아, 시즌 일 트위치 페이트 장인입니다. 아, 밥이나 먹으러 가야지. 나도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자식아. 저 안 나가면 대구는 누군가 안 지키겠죠?